안녕하세요. 스페이스 솔루션의 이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ketch rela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Sketch relation은 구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전 버전에서 우리는 sketch constraint을 스케치 구속이라고 불렀는데요. 새로운 스케치로 업데이트된 이후로 스케치 구속을 이제는 relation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속과 관계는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관계의 종류를 보면 치수 관계와 형상 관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치수 관계는 형상의 크기를 정의를 하고요. 위치도 정의를 해줘요. 지름이 몇인지 크기도 정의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위치가 이 라인에서부터 이 점까지가 거리가 몇인지 위치를 정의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상 관계는 형상의 크기와 위치를 정의를 할 수 있고요. 형상 관계의 목적은 치수를 최소화하는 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개를 적절하게 사용을 해서 Sketch is fully defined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스케치를 할 거예요. 치수를 생성하고 수정하는 방법이 이전 버전과 조금 달라졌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전 버전에는 라인을 이렇게 그리고 Rapid Dimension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치수를 생성을 했는데요. 라인을 그리면 치수가 생성이 되지 않아요. 치수를 생성을 하려면 이 라인을 클릭해서 원하는 크기로 입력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화살표를 드래그를 해서 치수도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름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인을 선택하면 또 미리 보기 치수로 이렇게 나타나고요. 여기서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원하는 크기로 생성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각도도 줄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각도가 들어가는 라인과 라인을 연속해서 선택해주고 미리 보기 치수가 나올 때 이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치수를 변경해주면 되고요. 이 서클의 위치도 축과 서클의 센터를 찍어주면 미리 보기 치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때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서 치수를 변경해주면 되겠죠. 우리가 치수를 넣길 원하는 객체를 찍어주면 이 부분에서 초록색으로 미리 보기 치수가 나오는데 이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넣어주는 방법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스케치를 XY 평면 top view로 선택을 해서요. 스케치를 생성해서 치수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타입으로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리면 라인에 치수를 줘야 되겠죠. 치수를 넣는 방법은 라인을 클릭하면 미리 보기 치수로 나오는데요. 이 미리 보기 치수를 더블 클릭해서 값을 입력을 해줘도 되고요. 치수를 넣어서 이렇게 치수를 입력을 해서 이렇게 distance 값을 줄 수가 있고요. 여기 화살표에 드래그를 해주면 치수가 이렇게 값이 변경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세로 치수를 클릭해서 이번에는 물결 모양이 있네요. 물결 모양은 뒤에 소수점짜리가 더 있다는 뜻이에요. 치수를 200으로 이렇게 줄여주고 MB2를 눌러주면 이렇게 치수가 정의가 되고요. 밑에 status line에 Sketch is fully defined 라고 되어 있습니다. 라인을 선택하면 원하는 치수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번엔 서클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서클을 그려서 이 서클의 지름을 입력을 하고 싶어요. 이 지름을 입력할 때 서클을 선택을 해주면 지름값이 나타나고요. 여기서 100으로 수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나는 지름이 아니라 radius 값으로 넣고 싶다 하면 여기에 오른쪽 MB3 마우스 버튼 눌러서 Convert to Radius로 바꾸면 여기서 값을 입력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클의 센터에서 이 라인까지의 거리값을 주고 싶을 때요. 서클을 갖다 대보면 센터가 생성이 되고요. 이 센터를 클릭해주고 이 축을 선택해주면 여기에 만족하는 치수값을 입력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rofile로 라인을 그렸을 때 라인과 이 라인을 클릭해주면 각도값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이번에는 다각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polygon 타입으로 원하는 위치에다가 클릭해서 다각형을 만들어 주고요. 이 라인과 이 라인의 치수를 이렇게 뽑고 싶다면 라인을 클릭하고 이 라인을 클릭해주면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치수를 넣는 방법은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바랄게요.